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일 절 그리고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말씀으로 거듭났으니 거듭난 성도는 그러므로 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라. 버리다는 옷을 벗다는 의미입니다. 옛사람에게서 나오는 것들을 옷을 벗듯이 벗어버릴 것들을 다섯 가지로 말하고 있죠. 믿음으로 갓 태어난 이들이 거듭난 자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버려야 합니다. 악독은 단순한 악의와 다른 것으로서 마음속에서 남을 해하려는 무자비한 악들을 의미합니다. 기만은 미끼로 끌어들이다 라는 동사에서 유래한 단어로 미끼, 덫, 올가미 등 모든 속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외식은 겉과 속이 다르게 판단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시기는 열등감에서 나오는 행동으로 타인이 잘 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비방하는 말은 온갖 종류의 중상모략이나 악담 등을 의미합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 육신의 겉옷을 벗듯이 버리라고 권고합니다. 이 절 갓난아기들같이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는 것입니다. 일 절이 버릴 것에 대해 말했다면 이 절에는 사모해야 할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버리다와 대조적으로 갓 태어난 어린아기들이 엄마의 젖을 갈구하는 것처럼 성도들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적극적으로 바라고 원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순전하다 하는 단어는 일 절의 기만과 대조를 이룹니다. 정직한, 진짜의, 섞인 것이 없는 이런 의미입니다. 신령한은 여기서는 갓난아기들에게 적합한 이런 뜻입니다. 젖이라고 표현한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는 로고스로 대체되면서 말씀을 들을 때 그 젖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즉 본문의 젖은 복음으로 전해지는 말씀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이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돕는 자양분이기 때문이죠. 삼 절 여러분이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렇게 하십시오. 새로 출생한 신자들은 하나님의 인자를 경험함으로써 주께서 진실로 인자하시다는 사실을 발견, 맛보게 됩니다. 그리스도께 대한 지식을 맛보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 절 사람에게는 버림을 당하셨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사람은 버렸으나 하나님은 택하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 말씀은 박해받던 원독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들도 예수처럼 세상으로부터 배척당하고 핍박당하고 있지만 이런 예수를 택하셔서 살리신 하나님이 자신들도 택하실 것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여기서 버렸다는 것은 인정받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구원자로 오셨으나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했으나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활시키셔서 산돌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죠. 여기서 산돌은 무생물인 돌과 생물에게만 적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이란 단어의 결합으로 상식적으로 볼 때 모순되죠. 돌을 의인화해서 말한 것입니다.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산돌이 어떻게 그리스도와 연관이 되죠? 돌 이야기에서 아들 예수님으로 옮겨지는 이야기는 히브리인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어에서 에벤은 돌이라는 뜻이고 벤은 아들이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언어 유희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람어로 번역된 구약에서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건축자들의 버린 아들로 읽기도 합니다. 아들과 돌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이지요. 칠 절 그러므로 믿는 여러분에게는 보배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라고 했고, 여기서 건축자들은 스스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자들이라고 자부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버렸죠. 버리다는 원어는 시험하다와 탈락시키다의 합성어입니다. 완전히 시험한 후에 탈락시켜 버린다는 뜻입니다. 건축자들이 집을 세울 때 건축자재로 사용하기에 합당치 않은 돌들을 버리듯이 예수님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철저하게 거부당하셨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고민하고 숙고하고 철저히 검증하고 시험한 후에 쓸모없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들이 쓸모있다고 여기는 것은 자기들의 기득권이 유지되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나에게는 어떤가요? 나에게도 예수님은 쓸모없다고 판단되어서 버려진 돌 같은 존재이신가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하나님이 모퉁이 돌 삼아 다시 세운다는 것은 부활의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또한 거치는 돌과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됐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넘어지니 이는 그들이 그렇게 되도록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거치는 돌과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됐다는 뜻은 모퉁이의 머릿돌은 건축자들이 다듬어 쓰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버렸기 때문에 날카로운 돌이죠. 모퉁이에 날카로운 돌로 있으니까 사람들은 그 돌에 걸려 넘어지는 것입니다.
모퉁이 돌 없이 세워진 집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인생은 그분이 거하시는 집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토대가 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 걸려 넘어집니다. 걸려 넘어지는 이유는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말씀에 대한 거역 때문이죠. 순종치 않는다는 것은 합리적인 설득과 말에 의해서 당연히 설득을 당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부림으로 설득되지 않음을 뜻합니다. 복음을 전해줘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를 부인하니까 결국 넘어지는 상황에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라는 것은 넘어지게 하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죠. 반석이신 예수님을 만나 깨어지는 것은 그렇게 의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에 걸려 넘어질 때에야 비로소 알 수 있습니다. 나를 숭배하고 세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을 알게 됩니다. 구 절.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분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선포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택하신 족속이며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할 때 하신 말씀이시죠. 이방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말씀을 하신 것은 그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새로운 영적인 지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성도를 죄와 사망의 어둠에서 불러내어서 특권들을 부여하신 목적은 성도들을 세상에 대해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는 자들로 삼기 위함이죠. 아름다운 덕이란 한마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죄인을 그 비참한 본래의 자리에서 불러내신 후에 하나님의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일입니다. 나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어둠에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나의 복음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